X의 범위가 어디래? 마이너스 1부터 3까지래. 그랬을 때 얘의 최대값. 아, 이거 어떻게 했더라? 기억나? 지수에 2차가 있으면 이거 무조건 뭐 해주라고 그랬어? 완전 제곱을 해주라고 했지. 그치? 그럼 x 요거의 반 마이너스 2의 제곱, 제곱하면 4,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4 나오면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3, 뭐 이렇게 되겠네. 지수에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럼 x가 2라는 거, 그치? 2라는 거 여기 안에 있네. 그럼 지금 얘는 뭐야? 밑이 1보다 크고 여기가 제곱 앞에가 플러스니까 아래로 볼록하니까 여기선 최소값을 갖는 거지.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값 갖는 거 맞지? 그러니까 2에서 최소값을 갖는 거야. 얘는 근데 최대값을 물어봤잖아. 그럼 2를 기준으로 3이라는 건 몇 칸 떨어졌어? 한 칸 떨어졌고, 마이너스 1은 몇 칸 떨어져 있어? 세 칸 떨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지. 3은 한 칸 떨어졌고 마이너스 1은 세 칸 떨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더 최대값을 갖는다고. 그럼 x에다 뭐 넣어야 돼? 마이너스 1을 넣어야 돼. 그러니까 x가 뭐일 때? 마이너스 1일 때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의 제곱 9, 9 마이너스 3이니까 6이 되겠지. 2의 6승이란 최대값을 갖는다. 2의 6승은 얼마야? 64. B가 64고 A가 마이너스 1이네. 두 개 더하면 63이 되는 거지. 4번이 되는 거야.